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 모든 것이 무너지고 희망이 보이지 않던 시절, 영화 보고타는 마지막 기회를 찾아 지구 반대편 콜롬비아로 떠난 사람들의 치열한 생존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 속 이야기는 단지 허구만은 아니었는데요. 실제로 낯선 땅 콜롬비아에 새로운 삶을 일구어낸 한인 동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콜롬비아 한인 이민의 역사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영화의 배경이었던 아이엠에프보다 훨씬 전이죠. 여전히 산업화의 길을 걷고 있던 그 시절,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기회를 찾아 해외로 나가던 때였습니다. 이때 유학생과 태권도 사범들이 미지의 땅 콜롬비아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들은 정부의 지원도 정착 기반도 없는 상황에서 오직 자신의 힘으로 새로운 삶을 개척해야만 했던 일 세대들이었습니다. 당시 콜롬비아는 반정부 게릴라 활동이 늘어나며 여러 테러 사건이 일어나는 위험한 곳이었는데요. 낯선 언어와 문화, 반군 활동과 테러, 불안한 치안 속에서 일 세대들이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것은 바로 의류 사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영화 보고타에서처럼 밀수와 같은 위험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기도 하고 현지 상인들과의 치열한 경쟁과 견제를 이겨내야만 했죠. 그러나 한국인 특유의 성실함과 손재주를 바탕으로 옷을 만들어 팔기 시작했고, 이는 콜롬비아 한인 사회의 경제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낯선 땅에서 서로에게 가장 큰 의지가 되어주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흩어져 있던 한인들이 힘을 모아 콜롬비아 한인회를 설립했고, 자녀들에게 우리말과 글을 잊지 않게 하려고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한글학교도 세웠죠. 이후 이 세, 삼 세들이 성장하면서 공동체는 더욱 단단해졌고, 의류업에 집중되었던 사업 분야도 인쇄, 조명, 정보통신 등 점차 다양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콜롬비아 한인 사회는 약 천여 명 되지 않는 규모이지만 현지 사회와 더 깊은 유대가 형성되었으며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영화 보고타가 IMF 위기 속에서 마지막 희망을 찾아 떠난 한인들의 생존기를 그렸다면, 오늘날 콜롬비아 한인 역사는 생존을 넘어 낯선 땅에 새로운 공동체를 일궈낸 개척과 연대의 새로운 역사입니다.